대비하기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만큼 레이저셀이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도 존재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잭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졌죠? 다들 물 많이 드시고 선크림도 꼭 바르고 다니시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만한 확실한 내용 제가 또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고민 상담을 남겨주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상승 추세가 이미 끝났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러고 나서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근데 그날 이후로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언급드렸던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는데 그 중에 한 네 개 정도만 좀 자랑하고 갈게요. 자, 한주라이트 먼저 보실게요. 자, 한주라이트인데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세세하게 제가 또 설명을 해드려가지고 삼십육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자, 이 종목은 보로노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사십이 퍼센트 수익 보실 수 있으셨던 거고요. 자, 그 다음 루닛도 보시면은 그냥 눈으로만 봐도 엄청나죠? 루닛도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설명을 드려가지고 거의 육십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죠. 육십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보시면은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삼십사 퍼센트 수익이 나왔죠. 이렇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꼼꼼하고 세세하게 다 설명을 해드리니까 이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으셨던 거겠죠? 그리고 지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종목들 구독, 좋아요 인증만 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이거 마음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를 들고 있다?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고요. 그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빤스런한 상황인데 하락은 기정사실이고요. 겨우 오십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인 시기죠. 자, 그만큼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에요. 희망회로 계속 돌리면서 지옥 보내는 거거든요. 또 사천칠백억 투자 이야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그런데도 아직 들고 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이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정말 가슴이 아플 지경이에요.
자, 이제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하게 말씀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즉 오십만 원을 지지 못하면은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한 분들에게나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기 위에 칠십만 원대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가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네, 그렇다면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까 궁금하실 텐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육십만 원, 딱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 라고 하실 수 있으실 텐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더 나와줘야 되는데 내용이 없죠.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나와야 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 부분은 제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조금 어렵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제대로 된 물타기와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무조건 연락 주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연락 꼭 주시고요. 근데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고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겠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업시키고 계좌도 업시키면 되시겠죠? 자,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종목들 뿐이다 이러신 분들은 더욱더 꼭 구독하셔야겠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거는 직접 연락하셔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씩 확인해서 도움이 될 내용들 좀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고요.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관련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그럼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제목 보시면은 바닥 쳤나? 미국 훈풍의 반도체주 두근두근. 반도체 업종의 반등이 심상치 않다. 업황은 최악이지만 골이 깊을수록 산도 높다는 기대감이 커진다. 증권가에서는 연이어 반도체 업종의 비중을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삼십 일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 오백 원 오른 육만 삼천이백 원에 거래를 마쳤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천구백 원 상승한 팔만 팔천팔백 원에 마감했다. 주요 소부장 업체들도 대부분 강세다. 반도체 장비 업체인 제우스는 십구 퍼센트 급등했고 시스템 반도체 회사 알파홀딩스는 이십 퍼센트 상승 마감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네패스, 심텍, 한솔케미칼 등은 어, 팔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대 올랐다 라는 내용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이 분기가 진바닥 이라는 제목이고요. 내용 보시면은 역대급 메모리 한파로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이 올 일 분기에 사조 원 이상 영업 손실을 보이며 삼성전자의 향후 실적에 관심이 쏠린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올 일 분기 삼조 원이 넘는 영업 적자를 보이며 양사 일 분기 적자폭은 팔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단 올 이 분기부터 감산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며 올 하반기에는 실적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다. 부진한 실적에도 삼성전자는 분기 최대 규모 투자를 강행하며 <clears throat> 다가올 호황기에 대비하려는 모습이다. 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반도체 감산 효과 통했다. 자, 내용 볼게요. 삼성전자 주가 삼 점 삼이 퍼센트 오른 육만 팔천사백 원, 연중 최고가 돌파. 에스케이하이닉스 구만 칠천삼백 원의 장 마감. 십만 닉스 달성 눈앞 반도체 감산 효과 본격화로 재고 감소 수급 개선 기대감 업. 증권업계 삼성, 에스케이 실적 바닥 통과 중 하반기 좋아질 것. 길고 길었던 반도체 한파가 점차 해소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반도체 업체들이 감산 효과가 본격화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고객사들의 재고 감소가 현실화하는 분위기다. 지난 일 분기 어닝쇼크를 기록했던 국내 반도체 업체들이 실적이 이 분기에 바닥을 찍고 하반기부터는 회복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관측이 잇따르고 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반도체 관련 주가도 연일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다. 자, 다음 챗 지피티가 일으킨 자신감, 엔비디아 시총 일조 달러 반도체 기업 등극하나. 기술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돌아왔다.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기술 기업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었던 실리콘밸리, 실리콘밸리 파산 등의 요인으로 추락하던 기술 성장주가 최근 급등하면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것이다. 이십육 일 기준 기술주를 대표하는 미국 나스닥 지수는 오 주 연속으로 상승세로 마감하면서 올해 이십사 퍼센트 상승이라는 반등을 이뤄냈다. 특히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 협상 지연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지난 이 주간 오 퍼센트 이상의 지수 급상승을 이뤄내 뚜렷한 상승 반전의 양상을 나타냈다. 라는 내용입니다. 중국 에이아이 이백조 시장으로. 중국의 인공지능 시장이 글로벌 성장세를 뛰어넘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특히 중국의 에이아이 시장 규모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이백조에 달할 전망이다. 중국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 속도는 빠르지만 디지털화 시장의 클라우드 전환은 여전히 부족해 한국의 에이아이 기업의 진출과 투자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된다. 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슈 보시면 어떤 섹터인지 좀 감이 다들 오시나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작년쯤부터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었고 그 효과와 함께 에이아이 테마 형성으로 반도체 수요 급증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있었죠.
또 거기다 정부의 칩스벌 발의까지 나오면서 정부 정책으로 밀어주고 있죠. 게다가 최근 삼성전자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죠. 약 일 년 만에 칠만 원 위로 올라오면서 다시 팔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냐는 기대감이 아주 강하게 형성 중인데다 반도체 쪽으로 기관 외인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하반기는 반도체가 지수 견인 테마가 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까지 하는 중이고요. 자, 그리고 최근 이차전지의 조정과 함께 이 위에 이슈들처럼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도체 주요 종목들을 꾸준한 체크가 필요하다는 점 강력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레이저셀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면광원 area 레이저 솔루션 전문 업체로 해당 기술을 바탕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및 이차전지 후공정에 해당하는 패키징 공정 중 본딩 과정에 사용되는 장비를 개발 및 제조하고 있죠. 특히 칩과 피씨비 기판을 패키징하는 공정에 필요한 패키징 장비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삼고 있는 반도체 장비 업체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관련 이슈들 좀 보면은 레이저셀, 미니 엘이디 티비와 probe pin으로 영역 확장. 삼성증권은 삼십 일 레이저셀에 대해 신기술 확장성을 기대해 볼 만하다고 전했다. 레이저셀은 이천십오 년에 설립한 면광원 레이저 기술을 바탕으로 만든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본딩 공정에 사용하는 reflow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다. 그 다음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요소, 세계 유일 기술 보유 레이저셀. 자, 달달한 공략주에 레이저셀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 기사 볼게요. 레이저셀, 엔비디아 폭등, 세계 최초 반도체 핵심 레이저 광학기술 개발. 엔비디아발 훈풍에 코스피 반도체 대형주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지난 이십사 일 미국 빅테크 기업인 엔비디아가 시장 기대치를 웃돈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삼월 실적을 발표했다. 외국계 증권사에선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비중 확대 의견을 내놓고 있다. 모건스탠리는 지난 이십이 일 메모리 업종 변화의 바람이란 제목의 보고서를 내며 반도체 주식 비중 확대 전망이 나오면서 반도체 솔루션 혁신 기업 레이저셀이 강세다. 자, 레이저셀은 기사만 봐도 레이저 광학 기술에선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해당 기술이 반도체 쪽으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마이크로 엘이디 그리고 이차전지 분야로도 활용되는 만큼 매출 확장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또 더구나 최근 삼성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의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 증가를 대비하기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만큼 레이저셀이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도 존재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해드렸던 대로 반도체 쪽으로의 수급 진입이 예사롭지 않다는 점과 지금까지 만들어온 주가의 흐름을 좀 본다면은 바닥 구간에서 자리를 탄탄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즉 본업의 수요가 꾸준하기에 오늘 이후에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된다라는 아주 심플하지만 명확한 결론이 나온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당장의 흐름만 봐도 이놈 뭔가 있다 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만큼 숨겨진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어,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던 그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이제 뭘 할 수가 없다, 그런 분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야 되고요. 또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제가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끙끙 앓고 있는 그 종목명도 당장 같이 보내주시고요. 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잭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